자, 이번에 이제 보여드릴 그 이너 조끼는, 어, 색상은 두 가지예요. 아, 회색 그레이와 그 다음에 브라운, 밤색 이렇게 두 개. 먼저 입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어, 요거는 좀 슬림한 형태로 나왔다는 느낌을 아마 받으실 거예요. 지금 보실 때. 전체적으로 지퍼를 다 올렸을 땐 요런 느낌. 목 라인까지 충분히 올라와요. 그래서 요 목 라인 부분 있는 곳에 요렇게 주름을 잡을 수 있게 돼 있어요. 좀 더 조이고 싶으면 요렇게 주름을, 주름을 잡아주시면 되겠죠. 그쵸? 그러면 요, 좀 더 오글오글. 아니 나는 좀 풍성하게 요렇게 입을래 하시면 네, 얼굴이 쏙 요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스트링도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요. 지퍼를 조금 요렇게 내리면 이제 실내에서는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실 수 있겠죠. 언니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라인이에요. 그죠? 그리고 전체에 박음질 선으로 쭉쭉 다이아몬드 무늬를 뺐고 주머니도 안쪽까지 이 부분까지 주머니가 내려와 있으니까 손도 쏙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당연히 우리는 이렇게 어깨 라인 내려오는 거 좋아하잖아요. 어깨 라인이 이렇게 내려와서 팔뚝살 가려주고요. 암홀 부분도 깊게 파여 있어요. 그래서 넉넉하게 입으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조끼 라인 부분에 지퍼가 요 끝부분까지 내려와 있으면 사실은 굉장히 다리가 짧아 보이는데 지퍼가 요 끝부분 마감해서 요만큼 올라와 있어서 마감이 됐죠. 그러다 보니까 앉으실 때도, 의자 앉을 때도 편하고, 그죠? 그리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의자 앉을 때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막히잖아요. 이렇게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고 또 상대적으로 다리도 길어 보이고요. 이 옷은 옆 라인과 뒷 라인이 아주 예술이에요. 자, 옆 라인을 보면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. 버튼이 있죠? 그래서 이 버튼을 이렇게 열게끔 돼 있다. 버튼을 다 이렇게 열면요, 끝부분은 이렇게 박음 처리가 살짝 돼 있어요. 이 버튼이 열려있는, 달려 있음으로 인해서 안에 옷을 입으셨을 때 조금 빡빡할 때는 버튼을 열고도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. 저는 버튼을 한번 잠궈 볼게요. 자, 그리고 뒷라인은 내 몸을 이렇게, 어, 좀 날씬하게 보이는 주름. 그래서 이 주름은 이렇게 편안하게. 그래서 뒷부분 전체를 다 주름을 잡은 것도 아니고 전 라인을 잡은 게 아니라 딱 요 부분, 등 있는 부분, 여기 가운데 척척되어 있는 데만 딱 잡아서 어, 편안하게 활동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감이 없어요. 팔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실 때도 요 팔 부분은 이 어깨 라인 있는 요 부분이 굉장히 넉넉하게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뭐 주름이 잡혔다고 해서 불편하거나 그런 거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오픈해서 한번 입어볼게요. 네, 안감 처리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. 세워서 이렇게 멋스럽게 입으시면 좋겠죠. 그래서 밖에 나가실 때 이렇게 어깨에 뭐 매볼까요? 어깨 매는 것도 편하네요. 이렇게. 네. 여행 가실 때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. 이것도 역시 봄까지 쭉 내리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렇게 두께감이 두껍진 않아요. 그래서 안에, 어, 코트를 입으셔도 무방하게 잘 맞을 것 같네요. 얘는. 어, 다른 패딩이라는 게 코트를 입으면 조금 이렇게 보여 보이는데 얘는 코트를 입어도 네, 전혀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. 색깔은 이 그레이가 있고요. 다른 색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면 브라운색이 있어요. 이 브라운은 아마 이제 그 요즘에 옷 입으실 때 warm tone, cool tone 이런 거 잡아가지고 옷 많이 입으실 것 같아요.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웜 톤으로 좀 가서 좀 따뜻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고요. 아까 입었던 그레이는 이제 쿨 톤에 가까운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검정색 베이스에는 어떤 색깔이든지 다 잘 받기 때문에, 그죠? 어, 허리 라인이 약간 이렇게 높아 보이는, 이 주름 잡은 라인이 높아 보이는 이유는 제가 키가 커서 그래요. 그러니까 저보다 키가 약간 작으시면 이 주름 라인이 조금 아래로 내려와서 좀 더 편안하게 보이겠죠? 근데 사실은 제가 입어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브라운 톤 상당히 예쁘네요. 네. 따뜻해 보이네요. 아까 그 가방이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 만약에 이런 양털 가방 하나 가지고 계시면, 그쵸? 색깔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, 음, 이렇게 이런 가방은 어떨까요? 아까 제가 매봤던 끈 이렇게 늘려서 같은 느낌의 원단 소재라서 네, 아, 예뻐요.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. <laughs> 저희 매장에 있는 가방들인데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브라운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가지고요. 어, 언니들에게 맞는 색깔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.